자, 수일 교과서 다음을 삼을 밑으로 하는 로그로 나타내랍니다. 자, 그럼 밑의 변환 공식 이거 쓰면 되겠죠. C를 삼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의 구 로그 삼의 이. 그러면 로그 삼의 삼의 제곱 앞으로 내려가죠. 이건 그대로 로그 삼의 이. 이 로그 삼의 삼은 일이니까 그 다음 안 써도 되죠. 이분의 일 로그 삼의 이인데 이거는 로그 삼의 이의 이분의 일하고 같으니까 로그 삼의 루트 이하고도 똑같죠. 알겠죠? 네. 그 다음 이 삼십구 페이지 오 번 로그 에이 마이너스 삼의 팔 마이너스 a가 정의가 된답니다. 그러면 진수 조건 이렇게 딱 쓰시고 팔 마이너스 a가 양수, 알겠죠? 그 다음에 밑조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일이 아니고 에이 마이너스 삼은 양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a는 팔보다 작고 밑조건은 a가 사가 아니고 a는 삼보다 크다. 그래서 연립하면 팔보다 작고 삼보다 큰데 사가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만 됩니다. 그래서 범위는 삼하고 사 사이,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으니까 정수는 오 또는 육 또는 칠, 세 개밖에 없죠. 알겠죠? 네. 그 다음 육 번에 이 번, 육 번에 이 번을 풀어봅시다. 네. 육 번에 이 번은 네. 지금 밑이 삼, 이, 육 다 다르죠. 하지만 진수가 다 똑같죠. 네, 그래서 밑을 칠십이로 통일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 밑의 변환 공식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하고 같다 그랬죠. B도 일이 아닌 양수고 A도 일이 아닌 양수일 때 쓸 수 있는 거죠. 네. 자, 어떻게 해야 되나.
공식을 써보면 로그 칠십이에 네, 로그 칠십이에 삼, 이를 앞으로 빼면 로그 칠십이에 이, 이건 로그 칠십이에 육이 되겠죠. 이 공식 계속 썼습니다. 이를 올려야 되겠죠. 그럼 로그 칠십이에 삼 곱하기 이의 이 제곱 사죠. 육. 로그 칠십이에 네, 칠십이죠. 어, 진수와 밑이 같아졌으니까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삼 번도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자, 지금 밑이 다른데 같게 만들어줄 수 있죠. 로그 이의 제곱 이십오의 제곱. 자, 여기 이 공식 쓰는 거죠. 로그 파란색으로 할게요. 네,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거. 로그 A의 M, B의 N. 이건 n분의 n의 로그 A의 B가 된댔죠. 이것도 마찬가지 A는 일이 아닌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쓰는 공식이죠. 그래서 여기 같이 제곱 제곱 해주면 앞으로 나가면 약분이 되기 때문에 똑같죠. 네. 로그 사의 이십오 곱하기 여기도 마찬가지죠. 로그 오의 제곱 팔의 제곱 로그 이십오의 팔 해서 밑이 이제 사로 같아졌으니까 사의 이십오의 세제곱 곱하기 로그 이십오의 팔의 세제곱이죠. 네. 자, 이걸 갖다가 네, 삼을 앞으로 빼고 로그 이의 제곱 이십오 곱하기 또 삼을 앞으로 빼고 로그 삼의 이십오의 이의 세제곱이죠. 이가 앞으로 나가면 분모로 로그 이의 이십오, 또 삼이 앞으로 나가면 구가 되죠. 로그 이십오의 이. 근데 지금 일, 이 번에서 썼던 공식 이거 두 개 곱하면 일이 되죠. 이건 로그 이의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삼, 구 곱하니까 이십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죠. 알겠죠? 네. 육 번에 삼 번 풀이. 그 다음 십 번 로그 이의 삼이 A고 로그 삼의 오가 B입니다. 그러므로 이 공식을 또 쓰는 거죠. 로그 삼의 이분의 일이 A니까 로그 삼의 이가 A분의 일이죠. 로그 삼의 오가 B, 로그 삼의 이가 A분의 B. 그래서 이거는 로그 밑의 변환 공식 오분의 로그 삼의 이 곱하기 오, 오 곱하기 삼이죠. 알겠죠? 네. 그래서 B분의 로그 삼의 이가 지금 A분의 일이죠. 오, 잠시만요. 여기 A분의 B라고 썼네. A분의 일인데, 네, 큰일 날 뻔했네. A분의 일, 삼의 오는 B죠. 로그 삼의 삼은 일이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A를 곱하면 에이비 더하기 A죠. 네, 이게 답이네요. 네, 그 다음에 십일 번. 어떤 농산물 유통과정을 한번 거칠 때마다 X배씩 인산된대요. 이 농산물의 가격 형성 과정을 조사한 결과 유통과정을 다섯 번 거친 소비자 가격은 원산지 가격의 이 점 이사 배다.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네, P라고 합시다. 처음에 원산지에서 P 가격이었는데 한 번 거칠 때마다 X배씩 인상된대요. P 곱하기 X. 한 번 더 하면 이 회 하면 P 곱하기 X 제곱이 되겠죠. 삼 회 하면 P 곱하기 X의 세제곱, 사 회 하면 P 곱하기 X의 네제곱, 오 회 하니까 드디어 P 곱하기 X 오 제곱인데 이놈이 이 점 이사 P랍니다. 그래서 X의 오 제곱이 이 점 이사입니다. 그래서 양변의 상형로그를 취합니다. 상형로그 밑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생략한다 그랬죠. 로그 이 점 이사. 로그 이 점 이사는 영 점 삼오라 그랬고 오가 내려가면 오의 로그 X죠. 그래서 로그 X는 영 점 오로 나누니까 공칠이죠. 영 점 공칠이 로그 일 점 일칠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진수끼리 갖다 놓으면 일 점 일칠이 되는 거죠. 알겠죠? 네. 정규 교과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십일 번. 네. 그 다음 네, 사십구 페이지 오 번. 로그 삼의 사와 로그 구의 십구의 대소를 다음 두 학생의 방법으로 비교해보자. 로그 삼의 사를 구를 밑으로 하는 로그로 나타내랍니다. 그럼 이놈은 로그 삼의 제곱 사의 제곱. 우리 금방 배웠던 공식이죠. 즉 다시 한번 쓰면 로그 am, b의 n은 m분의 n의 로그 a의 b가 된다. A가 일이 아닌 양수, b도 양수일 때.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로그 구의 십육이죠. 밑이 구인 로그 함수는 y축이 점근선이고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십육, 십구면 십육일 때 함수값이 십구일 때 함수값보다 작죠. 그래서 결국 로그 구의 십육이 로그 구의 십구보다 작으니까 로그 삼의 사가 로그 구의 십구보다 작다 그 말입니다. 승희의 방법은 구의 십구를 삼을 밑으로 하는 로그로 나타내죠. 그러면 이거는 로 지워봅시다. 로그 구의 십구는 로그 삼의 제곱에 십구니까 앞으로 나가면 분모로 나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올리세요. 그럼 로그 삼의 루트 십구가 되죠. 루트 십구하고 사를 비교하면 네, 사는 루트 십육이니까 로그 삼의 루트 십육이 로그 삼의 루트 십구보다 작죠. 그래서 이게 로그 구의 십구고 이게 로그 삼의 사니까 또 이게 더 큰 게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밑이 삼인 로그도 네, 증가함수죠. 루트 십육일 때, 루트 십구일 때 증가함수니까 x 진수가 커지면 로그 값도 커진다. 둘 다 로그 구의 십구가 더 크다. 경욱이 방법으로 하나, 승희 방법으로 하나 다 똑같습니다. 알겠죠? 네, 필기.